예, 그 최근에 그 스님께서 어, 세션을 어, 받으시고 후기를 네이버 카페에 올려주셔가지고요. 아, 관련돼서 불법의 공부나 무속 쪽에 어떤 공부를 하시는 분들, 또 진행을 하시는 분들은 읽어보시면 상당히 도움이 되실 것 같다, 이런 말씀 전해드리고요. 어, 요 얘기를 듣기 전에 어, 앞전에 제가 그 화이트보드에 영혼육이라는 동영상을 찍은 거를 좀 읽고 어, 이걸 좀 들으시면 좀 도움이 되실 것도 어, 같습니다. 제가 또 카페에다가 저희 이제 같이 일하시는 선생님께서 어, 저희도 어디 절처럼 뭐 금강경, 뭐 독송회, 봉찬회 뭐 이런 거를 하면 좋겠다. 어, 뭐 거기 해보니까 분위기도 좋고 어, 좋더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음, 물론 하면 좋죠. 근데 저희 그런 공간도 없고, 우리가 저는 이제 그게 추구하는 분야는 아니기 때문에 음, 선생님이 직접 하십시오. <laughs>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스님이 되는 거는 사실은 쉬운 게 아니고, 또 이런 군소종단에 있는 게 아니라 큰 우리 조계종 같은 경우는 스님 되기 쉽지 않죠. 쉽지 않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정각에 이렇게 소임받고 하실 정도면은 어, 상급, 상급자예요. 상급자. 어, 수행 쪽으로 상급자입니다. 그러면 이제 어, 수행 쪽으로 상급인데 어, 도대체 <laughs> 뭐, 뭘, 뭘 한 건데? 너한테 뭔 도움 받았어? 어, 이렇겠죠. 물론 이제 그 무당 선생님도 훌륭한 분들 세션도 많이 어, 하고요. 무당 쪽에도 많죠. 스님들은 좀 비율이 좀 아직은 마음이 많이 안 열렸지만 또, 또, 또 심심치 않게 좀 계시고요. 또, 또 어떻게 보면 이제 저 같은 경우는 틈새 시장, 틈새 시장. 어, 뭐 굿하는 거 많잖아. 점 보는 거 많잖아. 그죠? <laughs> 그거 엄청 열심히 하는 사람 많은데 내가 거기를 열심히 따라간다 한들 뭐 더 잘하겠어요. 그죠? 뭐 내가 금강경 독송회를 한다고 목통이 좋은 것도 아니고, 어? 목탁을 잘 치는 것도 아니고, 또 불교를 음, 학문적으로 불교 하는 대로 내가 따라가게 되면 그분들의 발바닥에, 무릎도 아니야, 발바닥에 있고, 에이, <laughs> 아직 어리네 <laughs> 이렇겠지. 어, 더 위로 올라갈 수는 없겠죠. 그죠? 구글은 구글로서의 가치가 있는 거지, 삼성을 따라가면 영원히 발바닥이겠죠. 그래서 틈새 시장을 노려서 그 문제점을 분석하고 그거에 대한 해결책을 제시하고 풀어주는 게 이제 세션인 거잖아요. 그죠?
찾아주고 풀어주고. 그래서 물론 이제 가서 뭐, 뭐 일, 이십만 원에 해주는 금액이 아니잖아요. 세션이라는 건 큰 금액이 들어갑니다. 물론 무속으로 봤을 때는, 뭐 천도제로 봤을 때는 훨씬 더 저렴합니다. 절 천도제로 비해도 훨씬 저렴한 거고요. 무속의 굿에 비해서 상당히 저렴합니다. 아, 상당히 저렴한 편이에요. 어, 그렇지만 일반적으로 하는 거에 비해 좀 조금 이제 가격이 적지는 않죠. 음. 그리고 이제 세션을 하고 나서, 어, 뭔가 참선도 하시고 뭐 다라니도 하시고 염불독경 다 하셨을 텐데도 불구하고 뭔가 내 마음속에 항상 우울한 느낌, 이런 문제가 어디서부터 비롯되느냐, 그런 원인을 찾았고 그걸 풀었어요. 참선을 안 했겠어, 화두를 안 했겠어, 지장보살을 안 불러봤겠어, 산왕대신을 안 해봤겠어요, 천수경을 안 했겠어, 다 했죠. 근데 왜 안 찾아두고 왜 안 풀어졌을까요? 저 만나서 몇 시간 만에 이게 풀렸을까요? 그죠? 왜 풀렸을까요? 그죠? 또, 어, 뭐, 이제 조금 뭐, 예를 들면, 비유를 하자면, 음, 뭐, 티벳으로, 어, 불법 공부를 하러, 어, 뭐, 인도로 가려고 했는데 왜 거기를, 음, 가고 싶었는지, 내한테 왜 그런 게 있었는지, 어, 알게 된 거죠. 그거를 알게 된, 음, 이런 문제점들. 그리고 스님들도 이제 절에서 사람들이 많으니까 항상 나를 약간 이렇게 <laughs> 디스를 하고, 어, 공격하는 분이 있었는데 갑자기 나한테 태도가 상당히 우호적으로 바뀌고 그런 게 싹 사라져 버렸어요. 어, 왜 그렇게 됐을까요? 그런 거를 봤을 때는 보통 이제 우리가 알기로는 스님들 유튜브에 나와서 어, 이거 뭐 금강경 하면 돼, 뭐 다라니 몇 독 하면 돼. 어, 근데 그렇게 해가지고 뭐 됐냐 이게지. 안 된다니까. 안 돼요. 나는 내가 해보니까, <laughs> 난 내가 또 시켜보니까, 그렇게 해가지고 다 안 되니까, 어, 어, 또 틈새 시장을 <laughs> 노려서, 어, 해결책을 이제 놓는 게 세션이잖아요. 그리고, 어, 여러 가지 수행적인, 신적인, 신비한 체험들을 하시고 상당히 좋아하신 경험담들을 많이 두셨고요. 음, 그리고 그 사람의 깊은 내면에 직접적으로 들어가서 그걸 풀어내는, 음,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부처님도 모시고, 예, 천간성모님도 모시고, 뭐 이렇게 보시는데, 원래 칠성, 어, 옛날에 뭐 자미원 이쪽 관련 공부를 한 십 년 정도 스님 되기 전에 젊은 시절에, 예, 저 다 영적인데 다 수행에 관심이 많으니까 하셨었고, 처음에 청관성문 쪽에서 많은 영적인 체험과 이렇게 풀어내었습니다. 처음에는 부처님 쪽에서 뭐가 풀려야 되는데 아무 반응이 없는 거예요. 이상하다. 스님이면 저기서 와야 되는데 왜 안 되지? 예, 그랬었거든요. 그리고 다 안에 무속적인 신적인 문제도, 아, 스님이라고 해도 다 있, 있거든요. 그걸 풀어내고 나니까 딱 가시려기 전에 딱 부처님 앞에서 반응이 오더라고요. 그래서 막 이렇게 풀고 나서 딱 가시려고 그래. 어, 스님 다 안 풀렸잖아요. 어, 그 보여요? 그래서 아, 다 안 보이죠. <laughs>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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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그래가지고 다 어떻게 풀었거든요. 우리 전생에 관한 문제, 조상에 관한 문제, 신적인 문제가 사실 다 안에 내재가 돼 있습니다. 근데 그런 부분을 닫아버리고, 없어. 야, 그건 무속이잖아. 야, 그거는 우리 불교보다 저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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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아래야. 어. 그래요. 그러면 무속이나 어떤 신이 불교보다 더 아래라고 쳐요. 어. 그럼 아래니까 더 쉽게 풀어놨어야지. 응? 지금 님이 풀어놨어. 저 쉬운 문제인데. 야, 저거 더하기 빼기 아니야. 풀어야지. 근데 왜 안 풀어? 안, 아직까지 안 풀어준 거야. 풀어, 응? 우리 대학생 공부인데 저, 저 아직도 일 차 방정식 못 풀어놓고, 아, 풀어놔야지. 안 풀렸어요. 그걸 풀고 위로 가야 되거든. 그래서 풀리고 가더라고. 뭐, 디테일한 여기나, 뭐, 개인적인, 뭐, 응? <laughs> 뭐, 개인 정보나 이런 건 더 말씀드릴 수는 없고, 어, 하여튼, 스님께서도, 근절에 계신 스님께서도 또 세션을 한 마음 내셔가지고요. 또 왜냐면은, 뭐, 무속은 또 무속이니까 또 이렇게 친근하게 세션도 받고 할 수 있지만, 스님들 같은 경우는 약간 영산회란 이런 데 도움을 받는다는 것 자체가 사실 큰 마음을 또 용기를 내시는 부분이거든요. 그냥 뭐 그냥 해야지 이럴 수 있는 부분은 아니거든요. 근데 그래도 오셔서 하셨다는 이런 용기가, 왜냐하면 그것도요, 본인 스스로가 이게 공부가 되셨기 때문에, 아, 나도 필요하면 해야지 할 수 있는 마음의 준비가 이미 다 익었기 때문에 되는 거지. 그럼 그게 안 되는데 가서 하겠어요? 아, 나, 아, 저기는 <laughs> 이렇겠지. 근데 내가 뭔가 공부가 돼 있기 때문에 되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또 세션도 되는 겁니다. 물론 무속도 마찬가지예요. 공부가 뭔가 돼 있고 준비가 돼 있는 분들이 했을 때는 아유, 뭐 대단합니다. 너무 초짜나 너무 애동은 물론 그, 그 사람에 맞게 아주 훌륭하게 해줍니다. 음. 뭐 십 년 차, 이십 년 차에 틀리고, 뭐 애동 제자도 또 틀립니다. 어, 세션의 내용이나 어, 이런 게 또 틀립니다. 그 사람이 할 수 있는 만큼 최대한 많이 열어주거든요. 최대한 해줍니다. 근데 그 사람이 안 되면 어쩔 수 없지.
근데 그런 거를 봤을 때, 그런 거를 봤을 때 어떤 업을 풀어가는 과정에 있어서 그 불교 내에서도 지금 우리나라 불교 같은 경우는 뭔가 알맹이가 뭔가 중요한 뭔가 좀 빠져있다 이런 생각들을 심심치 않게 좀 많이 하고 있고요. 그게 잘 안 되다 보니까 뭔가 잘 안 풀리는 것 같고요. 그래서 그러고 나서 어쨌든 잘 풀었죠. 그리고 큰 업도 있더라고요. 음, 원래 이 세션이라는 게 상시 사실 좀 힘듭니다. 음, 요즘은 이런 해가지고 아, 아, 돈 버는 게 쉽지 않구나 <laughs> 이런 생각 항상 하거든요. 음, 음, 쉽지 않죠. 근데 그 업을 정리하고 또 베어버리는 것도 보통의 이 그냥 뭐 이 근력으로 하는 게 아니잖아요. 뭐 깡다구로 하는 게 아니잖아. 어, 어떤 대단한 높은 신의 원력으로서만 할 수 있는 거잖아. 근데 그것도 뭔가 인연이 돼서 어, 그렇게 잘 풀려진 것 같아요. 근데 생전 처음 그렇게 세고 음, 무섭고 <laughs> 흉측하게 생긴 어, 놈은 처음 봤는데 어쨌든 잘 좀 풀렸고, 그래서 또 저는 공부하시고 수행하시고 또 중생구제하시는데 큰 도움이 또 거기에 찾는 많은 신도들한테도 어, 큰 절이니까요. 도움이 되실 걸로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렇겠죠? 어, 뭐 그럴 것 같아요. 음. 그리고 불교로 뭐 경으로 뭐 금강경 독송회로 뭐 천수경으로 뭐 거기 큰 절이니까 큰 산신도 계시잖아요. 거기 다 산신각 뭐 저기 뭐 이런 통도사는 아, 암자도 많잖아. 여기 뭐 저기 여기 뭐 <laughs> 또 송광사 어디 또 절도 있고, 어? 어. 뭐 정확하게 어디라고 얘기할 수는 없으니까요. 음. 근데 다 계셔도 안 풀리는 건 안 풀리거든요. 음, 그러니까 전문가나 좀 핵심을 뚫을 수 있는 분들이 할 수 있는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용산에는 그런 부분이 있는 거고요. 어, 앞으로 그런 부분에 도움을 받고 싶으면 음, 문을 두드리고요. 어, 어, 나 뭐 계속 기도, 나 그냥 유튜브 보고 기도 계속 했는데 어, 왜 안 됐어요? 어, 그건 그거고 또 이건 이겁니다. 어, 그리고 하나 더 말씀드리면 달 수요일 날 기도하는 거랑 어, 토요일 날 하는 거랑 음, 뭐 비슷해 보이지만 수행의 진전이나 어, 변화나 속도로 보면 또 어, 달 하는 거랑 어, 비용의 차이가 있죠. 음, 또 다른 부분들이 확실히 있는 거는 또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뭐든지 내가 마음을 내고 뭔가를 시작을 해야 본격적으로 되는 겁니다. 그냥 유튜브 보고 뭐 도경 두고 뭐 그래도 되는 거 아니에요? 어, 되죠. 어, 은혜 많이 옵니다. 기운도 많이 오고 도움도 많이 받습니다. 그렇죠. 뭔가 내가 마음을 내서 직접 두들기고 손을 딱 잡고 가는 거랑 아닌 거랑은 큰 차이가 있고, 그런 또 대단한 스님 같은 분도 대단하신 것 같아요. 어, 또 보통 분은 아닌 것 같습니다. 뭔가 보시거나 여시거나 보통 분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그런 분일수록 뭔가 어, 놓치고 있는 부분들을 찾고 열어가는데 도움이 되는 겁니다. 아, 뭐든지요. 저도 뭐가 문제가 있으면 다른 사람이 도움 받을 수 있는 거잖아요. 그죠? 사람이 뭐 다 전방위적으로 완벽해요. 또 이런 전문 분야가 있는 사람은 또, 또 그런 게 또, 또 케어를 해주고 뭐 그런 거죠. 어. 세션 같은 거 필요하시는 분은 신청하셔서 어, 어여어여 빨리빨리 해야 공부할 시간에 낭비가 없다. 어.